안녕하세요. 오늘은 가방편을 해보려고 그래요. 이거를 볼링백이라고 하나요? 하여튼 옛날에 프라다에서 이런 쉐입의 백을 내놔가지고 엄청 인기 있었던 건데, 그래가지고 그때 여기저기서 막 요 쉐입으로 가방들을 만들었었죠. 이거는 비오템이었던 것 같아요. 바디용품 내면서 사은품으로 줬었던 건데, 이거를 그냥 이 컬러가 일단 눈에 확 들어오고 이 쉐입도 조금 흥미롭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가방을 지금 쓰려고 하거든요. 근데 이제 이 문구가 거슬려가지고 여기를 어떻게 좀 커버를 해가지고 써도 괜찮겠다 생각을 해가지고, 백하면은 또 명품백을 빼놓을 수가 없으니까 명품백부터 시작을 할까 하는데, 저는 명품백이 별로 없어요. 다 팔았어요. 일단은 별로 필요가 없었으니까 팔았죠. 팔 수 있는 건 싹 다 팔았어요. 남아있는 유일한 명품백은 이거 하나인 것 같은데. 아, 여기도 있다. 남아있는 거는 정말 못 파는 거. 때가 많이 타서 못 파는 것만 남아있어요. 근데 때가 많이 탔다라는 거는 그만큼 가장 많이 들었다는 거고, 결코 후진 게 남아있는 게 아니다. 사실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다. 샤넬백이에요. 이게 크루즈 라인이었거든요. 그래서 딱 그 시즌에만 나오고 안 나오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백을 든 사람을 본 적이 없어요. 원래는 하얀색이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지금 노랑에 가까운 색이 돼버렸어요. 여기 앞에 이거는 실제로 열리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열리게 돼 있어요. 완전히 캐주얼 룩에도 아주 잘 어울리는 그런 백이거든요. 그리고 희귀템이다. 이거는 이제 랑방 요런 참 장식들이 달린 백이 나왔다는 게 정말 너무 쇼킹했거든요. 새롭고. 그래가지고 이걸 샀죠. 서류 정리함처럼 이렇게 돼 있거든요. 나름대로 앞에 이렇게 스냅으로 잠글 수 있는 포켓도 따로 있고, 심지어 뒤에도 포켓이 있어요. 그런데 가방을 열면 쏟아지기도 하고 막 좀 실용적이진 않아요. 그냥 진짜로 요 칼라 코디가 필요할 때 들었던 프라다. 이 라인이 나왔을 때 정말 센세이셔널 했었어요. 지금 이 카탈로그 봉투만 가지고 있는데 이 라인을 낼 때 매장도 그때 옛날 명화 같은 그런 그림으로 디스플레이를 싹 바꾸고 그러면서 삼각의 미니멀한 프라다가 이런 큰 로고를 넣게 된 거죠. 클래식한 영국 문장 같은 이런 것들을 넣고 하면서 이 분위기에 혹했던, 이게 좀 무겁거든요, 다른 거에 비해서. 그래서 저도 좀 안 들고 다니다가 또 약간 이런 쉐입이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요즘에 그냥 진짜 막 드는 가방으로. 구찌백인데요. 엄마가 쓰시던 거고 정말 낡았어요. 가장 낡은 거는 이 끈 부분. 그래서 제가 그냥 가죽 테이프로 칭칭 감아가지고 정말 오래 쓰고 있는. 그리고 또 잘 들었던 백이 발리. 발리가 신발이랑 가방이 또 유명하잖아요. 90년대에 샀던 백이에요. 하늘색 송치 정말 드물잖아요. 이것도 포켓이에요. 여기다가 뭐 그냥 간단한 거 넣을 수도 있어요. 많이 들어가지고 이렇게 자연스럽게 달았어요. 이 모서리도 다 달고. 저는 이렇게 명품백이 이렇게 달으면 정말 기분이 좋더라고요. 비싸게 주고 사가지고 그래도 이렇게 많이 들었구나 그런 뿌듯함 있잖아요. 너무 가방이 새 거면 너무 안 들었다는 거잖아요. 그래가지고 좀 스트레스를 받는데 메탈이고 그때도 이런 파우치가 유행해가지고 샀었고 이거는 정말 상당히 깨끗해요. 거의 안 들었어요. 거의. 엄마한테 물려받은 건데 이 장식이 너무 멋있어가지고 명품은 아닌데 명품 같은 디테일을 썼는데 시에나 슈즈 살롱. 그리고 여기 보면은 지금 이런 스냅이 있거든요. 그래서 핸드백이었던 것 같은데 끈은 현재 없어요. 적당한 끈을 찾으면은 이렇게 핸드백으로 매도. 자민푸치? 파리에서 샀거든요. 벨벳 소재에다가 스팡글을 하나하나 달아준 거예요. 핸들도 이런 게 돼 있고 이게 너무 귀여워가지고 샀던 건데 많이 들게 되지는 않는. 그래도 예쁘긴 해요. 이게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백 중에서 가장 많이 들은, 일단 수납이 딱 넉넉하게 생겼죠. 그리고 이렇게 하나 덮고 열고 안에 이런 포켓이 있고 큰 compartment가 있고 지퍼가 있고, 그리고 이 사이에 또 뭘 끼울 수 있게 틈새에 또 칸이 있어요. 스페인 빌바오에서 빈티지 샵에서 12유로를 주고 샀어요. 2011년. 약간 좀 샤넬 감성인데 빈티지 백이다 보니까 막 너무 막 조심해서 들 필요도 없고 정말 실용적으로 많이 들었던 백이에요. 들지는 못하면서 소장용으로 가지고 있는 빈티지 백이 있거든요. 이거예요. 와, 막 감탄하면서 샀는데 한두 번 들었나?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눌러서 하면 딱 열리는, 안에는 이렇게 실크 같은 원단으로 돼 있고 여기 이 포켓에 거울이 있어요. 이거는 영국 charity shop에서 산 건데요. 좀 너무 막 들어가지고 사실 좀 더러워요. 벨로아 소재의 요 컬러감과 딱 어울리는 요 핸들, 이게 너무 매력적이어가지고 얘는 또 나름 수납이 넉넉한 편이에요. 이거는 베를린 벼룩시장에서 샀어요. 너무 멋쟁이 언니가 물건을 팔고 있는데 헉, 저 언니 뭐 가지고 나왔지 하고 막 뒤지다가, 근데 생각보다 빈티지가 많진 않더라고요. 좀 모던한 것들이 많았고, 요게 좀 그런 칼라감을 좋아하거든요. 여기다가 그냥 안에도 이렇게, 어머, 라벨이 있네. Made in China H&M이네요. 지금 봤어요. 와, 그러니까 그 언니가 되게 멋쟁인데 물건들이 조금 모던하더라고요. 근데 이것도 그랬네. 그냥 디자인이 빈티지 감성인 거지. 이것도 독일에서 샀었는데 니트백이에요. 호텔 한스드러, 무슨 호텔 사은품인지 뭔지. 요즘에 막 크로셰 이런 거 유행해서 요즘 느낌인데 끈이 조금 부실해가지고 이런 실로 돼 있는데 끊어질까봐 끈을 어떻게 보강을 해야지 하고 있다가 안 들은. 이것도 벌린에서 크리스마스 즈음 되니까 동네 주민들이 하는 그런 벼룩시장 그런 거를 막 하더라고요. 1유로 주고 샀어요. 의사 선생님 왕진 가방 그런 거 같은데 굉장히 가볍고, 이렇게 해서 딱 열면 앞주머니 하나, 지퍼 주머니 하나, 여기 사이 주머니 하나, 이거 주머니 하나. 뒤에도 또 지퍼 주머니가 또 있어요. 정말 새 거 같은 걸 사가지고 제가 많이 들어가지고 이렇게 지금 기스나고 낡은 거예요. 지금 봐도 너무 괜찮은 백.
대학 때인가? 이게 너무 옛날 거라서 여기 끼워져 있던 벨트는 없어진 상태고 작년에 좀 하고 다녔어요. 또 오래간만에 해보니까 쓸모가 있더라고요. 이렇게 앞에다 조그만 주머니인데도 이게 딱 이렇게 하는 게 괜찮더라고요. 에스프리 거고 확실히 브라운 가죽은 이렇게 좀 오래된 것들, 그런 것들이 세월의 멋이 더 멋있어지는 것 같아요. 제 영상에 나왔던 적이 있는데 1997년도에 제가 샀던 거로 기억이 돼요. 많이 안 들었어요. 상자처럼 이 아크릴이어가지고 딱 그렇게 자리가 잡혀있는 거라서 저는 사실 이 빈티지 백을 넣어놓는 함으로 <laughs> 사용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또 갑자기 이게 유행이 돼가지고 고토에서 이 끈을 사서 이렇게 하고 잠깐 다녔죠. 패션 20년 주기설 있잖아요. 20년 기다리면 유행이 다시 돌아온다. 제가 나이를 먹으니까 제가 샀던 것들이 다시 유행이 되고 있는 20주기 설을 몸소 체험을 하고 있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엄마 사드렸던 닥스백인데 엄마가 이제 무거워서 안 드신다 그래서 다시 저에게 온 거예요. 그런데 엄마도 거의 안 쓰셔가지고 상태가 깨끗해요. 그래서 옛날에 또 이렇게 빅백이 유행하던 시절이 있어가지고 많이 이렇게 들고 다녔고, 근데 이거는 가죽이 그렇게 무겁지 않거든요. 그래가지고 여행용 백으로 썼는데 진짜 많이 더럽네. 여행 갈 때는 약간 더러운 가방 가져가는 게 마음이 편하잖아요. 그래서 여행용 백으로 조금 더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롱샴은 아니고 롱샴과 비슷한 made in Italy인데요. 그래도 아무튼 FFI 이런 가방이 튼튼하고 아무데나 막 이렇게 탁 던져놔도 되고 그래서 진짜 더워. 계속 떠드니까 좀 덥네요. 아프리카 나이지리아에서 산 거예요. 재래시장 갔다가 산 거거든요. 10,000원? 10,000원 미만. 아프리카 공항을 가보니까 수트케이스 대신에 이런 거를 들고 여행을 많이 다니더라고요. 굉장히 튼튼하기 때문에 여행용 가방으로 써도 되고 물건 보관하는 그런 가방으로 써도 되고. 셀린 발렌시아가에서 이런 거 명품에서도 이런 거 나왔었잖아요.
근데 요거는 아프리카에서 사온 오리지널이다. 비닐봉지를 안 주는 데가 많아요, 아프리카는. 그래서 시장 입구에 가면은 비닐봉지를 꼬마들이 팔기도 하고, 비닐봉지 쫙 끼고 있으면 아주머니들이 이렇게 들어가다가 돈 딱 주고 봉지 사가지고 시장으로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너무 멋있어가지고 이게 꽤 튼튼하거든요. 쌀봉투처럼 이렇게 보면 안에도 코팅된, 그래가지고 그냥 이거 약간 백용으로 써도 약간 하이패션으로 이렇게 팔에다 끼고 가지고 다니는 걸 했는데 아무래도 어깨 목걸이가 불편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사실은 한 10년 동안은 캔버스 백을 메인으로 썼죠. 저만 그런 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캔버스 백을 많이 쓰다 보니까 저는 캔버스 백을 한 번도 산 적이 없거든요. 근데도 공짜로 여기저기서 주는 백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좀 잔뜩 있어요. 핑크색도 있고. 제일 많이 들은 건 이거예요. 그리고 여름에는 캔버스 대신에 이런 걸 들어도 또 예쁘기도 하고, 제가 이거를 여름에 들어보니까 좀 스타일리시하고 그래가지고 이제 그때부터 소중하게 간직을 하기 시작했죠. 이런 것도 패턴이 상당히 좀 예쁘고, 또 이것도 많이 들었던 거예요. 여름에 이런 거 딱 들면 굉장히 괜찮을 때가 있어요. 이태원 비커 이런 데 가면은, 편집 매장 이런 데 가면 이런 백을 또 팔아요. 엄마 집에 가니까 이런 게 진짜 넘쳐가지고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좀 가져온 거거든요. 이런 것도 소중하다. 백은 이 정도 있으면은 충분한 것 같아요. 그리고 옛날에는 백이 나의 스타일을 업그레이드 시킨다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그런 생각을 안 해요. 안 하고 남은 생에 잘 쓰면서 살면 되겠다 그런 마음이에요. 어쨌든 오늘도 저의 이렇게 다소 다양한 컬렉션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다른 컬렉션으로 다음 영상에서 또 봬요.